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마쌤 정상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민족 시인 김소월의 진달래꽃과 영국의 현대시인 예이츠의 하늘의 천이 내게 있다면 이 두 시를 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편의 시는 다 님에 대한 지고지순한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진달래꽃이라는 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달래꽃을 보면요, 이렇게 나오죠. 시작이 되죠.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이렇게 나오죠. 이 시에서는 나보기가 역겨워가 7이고요. 가실 땐 5죠. 7호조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제 민족시의 어떤 형태들이 대부분이 7, 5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그 다음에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이 경우는 이제 5, 4로 이제 영변의 약산 약간 병격으로 돼 있죠. 그 다음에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이거는 8, 5로 돼 있고요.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7, 5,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7, 5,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7, 5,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7, 5. 그래서 대부분이 이렇게 7, 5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시는 이 시 일단 시적 화자는 여성입니다. 김소월은 남성이지만 여기 사진 보이시는 것처럼 이 시의 시적 화자는 여성이죠. 그리고 이 시에서는 겉보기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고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이렇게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 시 속에 있는 것은 상당히 원망 이런 것들의 의미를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떠나는 님을 말없이 보내는 게 아니고 그곳 떠나는 님이 가는 곳에 오물을 뿌릴 수 있다. 이런 의미도 여기에 내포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시는 뭐 실제로 간다라기보다는 가실 때는이라고 하는 조건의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이 부분을 영어로 영작하면 if you go away, 만약에 당신이 가버린다면, 그런데 tired of me, 내가 싫증이 나서 가버린다면 I will, 난 당신을 보내겠다. 근데 어떻게 보냅니까? Without, 뭐뭐 없이죠? Saying anything, 어떤 말도 하지 않고.
어떤 말도 하지 않고 당신을 보내겠습니다. 이런 뜻이죠. If you go away, 당신이 가버린다면 tired of me, 내가 싫증나서. 그래서 영어적으로 쓴다면 당신이 간다면 나는 당신을 보내겠다라는 의미지만 우리 한국의 어떤 시에서는 이것은 보내드리고 싶지 않다라는 의미를 상당히 이야기를 잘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라고 제일 밑에 있지만 눈물을 엄청나게 많이 흘리겠다라는 그런 의미도 이 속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걸 참아내려고 한다. 이걸 이제 우리가 초자의 윤리적인 실천이다. 이런 말도 하긴 하는데 이것은 실질적으로는 눈물 흘리지 않겠다는 뜻이 아니라 엄청나게 눈물 흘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김소월은 오산학교에서 스승 김억의 영향을 받았고요. 이 시는 전통적인 7호조의 시고 민족시인으로 평가받고 이제 페르소나라고 하죠. 화자는 여성입니다. 그래서 한 여성이 사랑하는 남자가 떠난다면이라는 것을 전제로 쓴 시고요. 이것과 이제 상당히 유사한 어떤 시의 내용에 뭐가 있냐면 이 Yeats의 He wishes for the cloth of heaven. 그는 기원한다. 하늘의 천을 기원한다. 이렇게 이제 되고요. 이걸 약간 의역을 해서 이제 내게 하늘을 이걸 이제 이 시를 이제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하늘의 천 이렇게 번역도 하고요. 내게 하늘을 수놓는 천이 있다면 하늘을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합니다. 여기서 주어는 he라고 썼지만 he는 이제 I의 의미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시작을 하는 걸 보면요. Had I 이렇게 나왔죠. 원래 이 문장은 had I는 가정법 과거인데 if I had 이런 문장에서 if가 생략이 되면 주어와 이 동사 형태가 도치가 됩니다. 그래서 원래 문장은 if I had입니다. 내가 만약에 하늘을 수놓아진, 이 ed가 붙었죠. embroidered, 이 수놓아진이라는 뜻이에요. 하늘이 수놓아진 천을 내가 가지고 있다면 이런 뜻이죠. 우리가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입니다. 영어에서 이제 문법적으로 가정법 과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은 현재 사실의 반대입니다. 현재 사실의 반대. 그래서 실제로는 내가 이런 천이 없다는 소리죠. 있다면, 근데 enwrought with golden and silver light죠. 이것도 수놓아진다는 거죠. enwought라는 것은 수놓아졌다는 거죠. 근데 뭐로 수놓아졌냐면 금색, 은색 빛으로. 금색, 은색 빛으로 수놓아진 하늘의 천이 있다면 the blue and, 이거 파랑색이죠. 파랑색. 파랗고 딘 희뿌옇고 검은 천, 검은 천이 있다면 이게 희뿌옇다는 뜻이에요. 근데 of night and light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그 밤이죠. 밤. night라는 것은 밤이죠. 어두움, 그다음에 빛 이런 거죠. 그 어두움과 빛 그리고 half light니까 약간의 어스름한 빛이겠죠. 이런 것으로 수놓아진 빛이 그 이런 천이 있다면 이런 뜻이죠. 내가 이런 천이 있다면 이 cloth라는 것은 천을 가리켜 천, 천이 있다면 이 천에 대한 부연 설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나는 뿌리겠다는 거죠. 그 천을 당신 발 아래 뿌리겠다. 당신 발 아래 깔아드리겠다. 그러나 I 나는 being poor, 가난하다는 거죠. 가난하기 때문에 이런 뜻이죠. Being poor, have only my dream, 꿈밖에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은. 그래서 내가 내 꿈을 당신 발 아래 깔았습니다. 이 현재 완료를 쓴 거죠. I have spread. 현재 완료. 이 현재 완료 중에 완료 형태를 쓴 겁니다. 그래서 tread softly, 부드럽게 밟으라는 거죠. 왜냐하면 당신은 내 꿈을 밟기 때문에 뭐 이런 직역하면 그런 뜻인데 이걸 약간 의역을 하면 뭡니까? 사뿐히 밟으소서. 그대가 밟는 것이 내 꿈이오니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이 김소월의 진달래꽃에 보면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지려 밟고 가시옵소서. 사뿐히 지려 밟고 가시옵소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김소월의 스승 김억이 이제 예이츠의 시를 이제 영시를 되게 번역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이제 김소월의 이런 시는 물론 이제 고려 가요라든가 이런 슬픔의 감정, 이런 애이불비라고 이제 우리가 그러는데 슬퍼도 슬퍼도 슬퍼하지 않는 그런 애이불비. 슬프지만 그러나 슬퍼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감정을 다루기도 하지만 예이츠의 어떤 김소월은 그런 요 부분의 영향도 상당히 많이 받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지려 밟고 가시옵소서, 사뿐히 밟으소서, 그대가 밟는 것은 내 꿈이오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이츠의 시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금빛 은빛으로 수놓은 하늘의 천이 내게 있다면, 밤과 낮과 어스름때의 새파랗고 흐릿하고 새까만 비단이 있다면 나 그대 발 아래 깔아드리오리다. 그렇지만 가난해서 가진 건 꿈뿐이오니 나 그대 발 아래 나의 꿈을 펴오리다. 살포시 밟으시라. 그대는 나의 꿈을 밟으심이니.
그래서 이제 두 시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이제 이 시는 천을 깔아드리겠다는 거죠. 발 아래. 가난해서 꿈을 깔아드리겠다는 거. 꿈. 하늘의 천을 깔아드리고 싶은데. 그리고 그래서 이 두 시 작품 모두 연인을 너무 사랑하고 대화체 형식으로 말하듯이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뭔가를 놓아두는 거죠. 진달래꽃에서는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을 깔아 뿌리겠다는 의미였고, 여기서는 나의 꿈을 뿌리겠다는 거죠. 그런 걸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래서 진달래꽃은 이제 이런 이야기 했죠. Tread softly 이런 표현. 그리고 진달래꽃의 시적 화자는 여성인데 반해 하늘의 천이 내게 있다면은 남성입니다. 그리고 he라는 주어를 가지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진달래꽃은 수미상관이라고 해서 머리 부분과 끝부분이 다 같죠. 나보이가 역겨 가실 때는 엄마 하리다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진달래꽃은 이렇게 그런 식으로 시작이 됩니다. 근데 하늘에 천이 내게 있다면이라는 그런 시에서는 이제 발 아래 꿈을 깔아둔다는 것이고, 이 진달래꽃은 이별의 상황이 온다는 전제하에 쓰인 거고, 이것은 이별의 상황이 전제되지 않았죠. 사랑하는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마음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슬프지만 울지 않겠다. 아까 에이블비라고 그랬죠. 한의 정서. 하늘의 천이 내게 있다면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있으면 깔아드리고 싶다. 아끼는 마음, 이런 것들 잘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상징을 통한 임에 대한 지고지순한 사랑이고요. 이런 남녀 간의 사랑은 정말 인류가 존재하는 한 영원한 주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김소월의 진달래꽃과 예이츠의 하늘의 천이 내게 있다면 이 두 편의 시를 가지고 우리말과 영어 이런 부분을 한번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편의 한국의 작품과 외국의 작품을 같이 공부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은 뭐 한시와 영시를 비교한 건 아니지만 한국시와 영시를 이렇게 비교해서 공부하는 것도 상당히 공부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영마쌤 장우상이었습니다.